그의 어머니 끊임없이 눈물을 쏟았다. 무슨 일이 있나요? 4일 오전에 이찬원이 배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알려졌다. 의사의 진단에 따르면 그는 과로로 가벼운 위염과 함께 식사를 거르고 커피만 마셔 이 같은 상태를 초래했다고 한다. 그의 어머니는 그를 병원에 입원시켰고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해 매우 걱정했다. 다행히 최대 치료받아서 빠른 회복을 위해 밥도 잘 챙겨 먹고 커피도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은 이찬원의 건강에 매우 위험한다. 이 급박한 인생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 소홀히 하고 있으며 그래서 그들이 돈을 벌기 위해 무엇을 하는가? 우리 다 같이 앉아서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찬원, 피아노 치는 남자는 섹시하다. 섹시했또. 이찬원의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5일 뉴에라 프로젝트 인스타그램에는 크리스마스 파티부터 제1회 뽕숭아 시상식까지 뽕숭아학당 비하인드 찬원. 지금 바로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카페를 확인해보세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피아노를 치고 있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한편 그가 속한 뽕숭아학당 탑6는 함께 맞이하는 첫 연말을 기념하는 굿바이 2020 행사들을 개최하며 2020년 마지막 수요일 밤을 화려하게 수놓았다. 지난 12월 30일 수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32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수도권 시청률 12.4%, 분당 최고 시청률은 14.5%를 돌파하며 전 채널 동시간대 1위를 수성했다. 이날 방송에서 트롯맨들은 제1회 뽕숭아 시상식과 연말 파티로 시청자들에게 역대급 비주얼부터 유쾌 발랄한 흥기운, 가슴 따뜻한 힐링까지 골고루 선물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뽕숭아 학당만의 제1회 뽕숭아 시상식에서는 생애 최초로 MC에 도전한 정동원과 붕쌤이 공동 MC로 나서 좌충우돌하는 진행을 선보였다. 그리고 2020년 12월 브랜드 평판 2위에 빛나는 뽕숭아 학당의 발자취를 되짚어본 제1회 뽕숭아 시상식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시상들이 이루어졌다. TV조선 뽕숭아 학당은 매주 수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플레이리스트 이찬원의 정통 트롯과 김희재 세미트롯 신곡 발표 예고. 대세남 미스터 트롯 미 이찬원과 끼쟁이 김희재가 신곡 발표를 예고해 팬들이 설레고 있다. 4일 유튜브 채널 미스 언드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의 타이틀 웹에는 이찬원과 김희재의 연말연시 듣기 좋은 노래 추천 플레이리스트 EP로 영상이 업로드됐다. 지난해 12월 25일 크리스마스 특집에 이어 웹 예능 플레이리스트 두 번째로 김희재와 이찬원은 직접 연화장을 만들면서 연말연시 듣기 좋은 노래를 소개했다.
팬들에게 선물할 연하장을 손글씨로 쓰면서 구독자 질문 가운데 다시 태어난다면 탑6 멤버들에게 빼앗아 오고 싶은 점은 무엇인가? 에 대해 김희재는 동원군의 발랄함을 꼽았다. 이찬원은 정동원의 나이가 부럽지 않느냐는 김희재의 질문에 전혀 안 그렇다. 그 나이로 돌아가면 군대를 한 번 더 가야 한다며 나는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다고 선언해 김희재와 제작진의 큰 공감을 얻었다. 이 밖에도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연하장과 함께 선물할 귀요미 포즈와 다양한 각도의 얼굴 표정을 담았으며 4월부터 쥐띠즈 멤버들과 같이 구입해 8개월째 신고 있는 이찬원의 애착 신발도 화제가 되기도 했다. 이날 연말연시 듣기 좋은 노래로 강병철과 삼태기의 행복을 드립니다. 정인의 오르막길, 윤복희의 여러분을 소개했으며 김희재는 새해맞이 노래로 자신이 어려울 때 굉장히 많은 위로가 됐던 곡이라며 정인의 오르막길을 감미로운 음색으로 직접 들려주었다. 또한 영상 후반에서 이찬원이 신곡이 나온다. 정통 트로트다라고 언급하자 김희재도 2021년에 신곡이 나온다. 약간 세미 트로트다라고 밝혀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 이찬원과 김희재는 같이 블리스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되어 있으며 첫 웹예능인 트롯차트쇼 플레이리스토에서 찰떡궁합으로 능숙한 진행과 색다른 재미를 팬들에게 선사해 큰 인기를 모으고 있다.